변, 변신했어요.
안녕하세요. 변신한 맹이에요.
구름은 조금 있으나 맑네요.
날씨의 신, 맹. 도라에몽 가서 박물관 가서 도라에몽 반지도 꼈어요.
와, 오늘 완전 제대로 도라에몽 데이네요.
네, 여기 도라에몽 인형도 있어요. 얘가 원래 머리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고리가 엄마한테 해달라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실을 걸어줬어.
짱이다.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되겠다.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되겠다.
오늘의 목표, 도라에몽 인형 잊어버리지 않기.
이거는 하와이에서 온 거라 또 엄청 레어템이거든요.
오, 잘한다. 와, 짱 어려워.
이렇게 층마다 화장실 정보랑 비어있는지 안 비어있는지가 떠요. 완전 신기해. 살짝 피곤해 벌써. 누적돼서.
무조건 데미지.
봤어? 이것 봐, 귀여워. 도라에몽 박물관이 있는 노보리토 역에 왔습니다. 그 와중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 사람들 줄 서 있는 것 같아. 우리 버스도 잘 맞췄다.
심경이 어떠세요?
조금 우울하지만 괜찮아. 딩딩딩 괜찮아. <laughs> 근데 여기 타는 데 맞겠지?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어.
왜? 헐, 정류장 잘못 써 있었어요. 지금 몇 분이지? 세 시 사십칠 분.
삼십. 여기 와서.
버스가 이렇게 다 도라에몽이야. 헐, 도라에몽이야. 천국이야. 최근에 나온 극장판 캐릭터 같아.
아.
완전 맹이 세상이야. 그럼 박물관에서 봐요 라고 써있어. 비가 많이 와서 정원을 못 볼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
아니요, 저한테 돼요.
비 맞으면서?
비 맞으면 안 돼. 내가 비 맞으면서 사진 찍어줄게.
그래? 좋아. 나올 때 챙겨야겠다. 지도.
관광복은 이렇게 다 있나 봐요.
아, 이 마을을 구경하게 되어 있구나.
음.
굳이 그럴 필요... 아.
이렇게 만화책을 보는 데가 있고요. 도라에몽이 있어요. 귀여워. 그 친구 집이 있어요. 이렇게.
도라에몽 기차가 있어요. 동영상인데요?
저 안이 도라에몽이 사는 데잖아요. 잘 만들었네요.
오.
와, 신기하다. 같이 찹찹찹 하는 거 어때요?
아. 음.
너무 귀엽다. 카페는 문을 닫아버렸어요. 어, 비 그쳤다, 근데.
음.
아, 여기 귀여워 보이는데. 아쉽. 오, 이거는 빌려주는 건가 봐요.
앞에 빌려주네.
그니까. 어, 공룡이다. 도라에몽이다. 다행히 비가 여태까지 엄청 내리다가 딱 지금 그쳤어.
어디로든 문도 있다.
그러니까 저거 꼭 찍어야 돼.
여기 들어가서 하네.
비 묻었어, 이미 에몽이.
아,
괜찮니? 이것도 젖었구나. 어디로든 문이다. 와, 여기가 어디지? 이렇게 이런 귀여운 것도 있고요. 얘 그 도라에몽 전에 나왔던 애도 있고요. 도라미 있어서 도라미랑 사진 하나 찍고 굿즈샵 결제가 십 분밖에 안 남았다 해서 빨리 찍고 가, 내려갈게요. 얘네도 되게 귀엽네요. 이게 절반 사이즈의 도라에몽.
일분의 일 사이즈 도라에몽 오만 이천팔백 엔.
오십이만. 응, 오십이만. 내가 부자였으면 이런 거 사서 집에 놨을 텐데, 입구에.
이거 가져가는 것도 문제다.
저 이거 가차하러 왔어요. 이거 그 우산걸이 그건데 귀여워서 사려고요. 이건 숙소에서 열어보겠습니다. 너무 귀엽잖아, 캡슐이.
봐봐. 헐, 캡슐도 귀엽네.
그래서, 어.
캡슐값 사천 원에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하고 싶었어요. 잃어버린 건 없어? 다시 와. 이렇게.
아.
이렇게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짱 귀여워. 오늘, <laughs> 오늘 잃어버린 거 도라에몽 하와이안 그리고 도라에몽 박물관의 우산을 두고 왔어요. 신기한 에스컬레이터를 발견했어요.
미쳤다! 이거 완전 픽업 나온 거잖아.
축하해.
빗짐진 도라에몽이잖아.
와, 빗짐 줬어요, 도라에몽이.
나 행복해. 나 솔직히 여기 종류 아까 보는데 이상한 유령개 있잖아.
음.
이런 귀엽게 생기긴 했는데 얘랑 얘 나오면 어떡하지? 이랬단 말이야.
얘도 모르는 애 아니야?
얘는 도라에몽 원조니까 괜찮아. 근데 얘네 나오면 어떡하지?
음.
이랬거든? 근데 무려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도라에몽이 나왔습니다. 이건 백 엔이에요. 짱이죠? 가성비 대박.
<laughs>
나가자! 내 얼굴.
어? 이거 주방에서 쓰시는 건가 봐.
어, 이거 아닌가 봐. 아니야, 이거 우산 거리 같아. 나는 구운 주먹.
<laughs>